딱 한 줄이에요. 젊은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예요. 그냥 그게 여러분 꼭 꼰대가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개념이 뭐냐면은 나이 많은 사람만 꼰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꼰대가 뭐 꼰대라는 게 뭐 사전적 의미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꼰대 의미는 내가 굳이 조언을 바라지 않는데 와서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런 사람도 꼰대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는 되게 좁은 의미에서 꼰대고, 가장 넓은 의미에서 큰 의미에서 꼰대는 뭐냐면 비논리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비논리, 대표적인 비논리가 뭐예요? 내 경험만 옳고 네 경험은 틀렸다예요. 그다음에 내가 해봤는데, 어, 내가 해봤는데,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다. 그건 이제 또 성급한 일반의 오류고, 큰, 큰, 큰 범주에서 비논리가 꼰대입니다. 꼰대. 예? 꼰대예요. 그럼 젊은 꼰대는 뭐죠? 비논리적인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그럼 제가 이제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무슨 에피소드가 있냐면은 저희 페이스북 제가 그 댓글 안 지어놨는데 여러분들 볼 수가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저희가 홍춘욱 박사님의 오십, 어, 오십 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 그 책을 이제 홍보를 하죠. 저희, 저희 출판사에서 나왔고 저희가 마케팅을 전담으로 하는데, 읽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책 어떻죠? 아주 훌륭하죠? 국내 작가가 그 정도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거는 경제만 하면은 안 되고 역사 덕후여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홍춘욱 박사님이 역사 덕후여서 그 레벨이 어느 정도냐면은 홍춘욱 박사 아드님이 쓴 서평을 제가 읽어도 이해를 못할 정도예요. 진짜로. 그래서 아드님이 뭐, 뭐, 뭐 히틀러의 뭐 제칠 부, 나 막 이해도 못하겠어. 뭐, 뭐 그걸 쳐들어가지 않았으면 역사가 뭐 바뀌었을까. 와, 너무 진짜 대단해서 그냥 아예 그냥 역사, 역바 집안이에요. 그 집안이 진짜. 완전 역사에 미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게 진짜로 그게 과장이 아니에요. 홍 박사님이 자기가 이렇게 대충 세어려 보니까 소설책 포함해서 인생에서 만 권 정도의 책을 읽었대요. 그 중에 이제 역사책이 한 이천 권 정도 된대요. 저 홍춘욱 박사님이랑 사석에서 얘기하면은 아직 팩트가 체크 중인 역사까지 들으면 진짜 홍춘욱 박사님 한 다섯 시간 동안 혼자 떠들 수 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내공이 어마어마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전에 대해서 틀린 게 얼마나 많은지 진짜 줄줄줄줄 나와요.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을 하죠. 마케팅을 하고 좋은 책이기 때문에 많이 읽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이 그렇게 댓글을 단 거예요. 이게 젊은 전형적인 젊은 꼰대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체인지그라운드 열혈, 열, 그, 저, 그분이 그렇게 써놨어요. 열혈 구독자인데 왜 이 페이지는 한 책만 갖고 계속 얘기를 하냐? 어? 뭐 그래서 비아냥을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뭐 신뢰에 의심이 간다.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뭐죠? 깔끔하게 차단을 하고 이제 없애버리죠. 그거에 대해서. 예? 왜냐면은 본인이 뭐라 그랬어요? 본인이 우리 게시물이 보기 싫다고 본인 입으로 말하셨어요. 그러면은 또 뜰 거잖아요? 그럼 또 뭐가 뜰 거예요? 또 돈의 역사에 관한 게시물이 뜰 거예요. 그럼 그분의 고통을 덜어드리기 우리가 차단을 해드려야 돼요, 우리가요. 예? 근데 그분이 앞에 뭐라고 썼죠? 뭐라고 무슨 독자라 그랬죠? 그럼 그러면은 그 사람이 과연 근데 그 지금 그 보면은 뭐 아시겠죠? 일단은 열혈 구독자면 내가 그래서 근데 그분이 이제 차단 당했으니까 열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댓글을 이제 또 아이디로 와서 왜 내 걸 차단하냐 이거예요. 저는 그럼 거기다 대고 아주 논리적으로 써드립니다. 열혈 구독자의 뜻이 뭔가요? 그럼 이 책 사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열혈 구독자면 우리를 신뢰하는 사람들은 아닌가요? 예? 그 다음에 내가 물어봤어요. 그럼 우린 뭐 먹고 사나요? 우린 뭐 먹고 사나요? 우린 광고를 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 우린 뭐 먹고 살까요? 페이, 거기는 심지어 유튜브도 아니고 페이스북이죠? 거긴 광고비도 안 줘요. 그럼 그, 여, 여, 그 열혈 구독자라서 게시물 한두 개 본 게 아닌데 그럼 거기에 무슨 돈을 내셨죠? 근데 궁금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협박까지 하세요, 이분은요. 요즘에 임블리 사건 못 보셨냐고, 어? 서브, 고객 대응 잘못하면은 인생 다 망하는 거라고 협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임블리? 어떤 매출을 도대체 우리한테 내주셨죠? 네, 그랬어요. 도대체 어떤 매출을 우리한테 내주신 거죠? 어, 어떻게 우리를 망, 우리는 여기서, 아니, 매출이 아예 나지 않는 페이지인데 어떻게 우리, 그러니까 얼마나 비논리적인지 알겠죠? 그렇게 하면 우리가 협박을 당하고 반성할 줄 알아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써놨냐면은 이것마저 반성 안 하면 이 아이디도 바로 차단하겠다 그랬어요. 냅뒀어요, 그러고 내가요. 근데 다른 우리 이제 진짜 열혈 구독자 있죠? 그거 제발 부탁인데 그 시체 모시기랑 Ancient Sky 좀 빨리 내달라고 현기증 나 죽겠다고. 그게 열혈 구독자예요, 여러분. 예? 현기증 나 죽겠다. 그런 사람이 열혈 구독자. 아, 진짜 그 방송 보고 아, 진짜 좋은 책이 나오고 있구나. 빨리 봐야지. 여러분, curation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원래 돈을 내고 그 뭐냐 제공받아야 되는 서비스예요. 왜? 전문가가 여러분들한테 양서를 골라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우리가 무료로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빡독도 어떻죠? 무료죠. 빡독 X도 어떻죠? 무료죠. 멘토링 프로젝트 어떻죠? 무료죠. 싱큐베이션 어떻죠? 근데 무료죠. 우리는 그거 그룹장 돈을 줘야 되거나 뭐 책을 줘야 되거나 밥을 사줘야 되고 우리는 유료예요. 우리는 유료라고요. 돈을 어디서 우리가 벌어서 와서 퍼 넣어야 돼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젊은 꼰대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젊건 낡건 간에 비논리적인 젊은 꼰대들이 에스엔에스에 널렸어요. 그냥 자기, 그러니까 자기만 옳은 것 같아. 어? 그냥 자기, 자기 말만 맞았으면 좋겠어. 그게 나이가 많거나 나이가 적거나 그게 도대체 무슨 차이죠? 비논리예요, 비논리. 다른 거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어떤 분이 이 빡독에 오셨어요. 그분이 뼈아대에다가 뭐라고 댓글 쓰셨냐면은 사인을 받으면서 저한테 모욕을 느꼈대요.
저는 사인 때 한결 같아요. 여러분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기계처럼 해요, 사인을요. 그 다음에 알죠? 그냥 자동으로 이거 하고 나는 딴짓을 안 해요. 그냥 자동으로 이거 하고 그냥 나는 안 해요. 그냥 계속 이것만 해. 나는 딴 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시죠? 그러니까 그거 그게 아니라 모욕을 느꼈으면 뒷사람이 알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은 그런 거예요. 근데 가끔 하다가 이제 칭찬도 해주거나 뭐 얘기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자기한테는 그런 거 안 해줬나 보죠. 근데 여러분 그게 그게 뭐냐면은 그런 게 그런 게 뭐 젊고 나이를 떠나서 그런 게 꼰대예요. 왜냐면은 여러분 이건 팬사인회가 아니에요. 이거는 빡독이에요, 빡독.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어떤 그 순간에 고양된 경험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것도 중간중간에 하고 중간에 끝냐면은 이거 끝나고 하면은 어때요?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려요. 우리 직원들 집에 가야죠. 여러분이 뭐라고 월급도 줄 것도 아닌데 우리 직원들이 기다리잖아요. 예? 맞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저는 오늘 업무를 우리 직원들한테 물어보세요. 오늘 직원들 아침부터 상담을 한 명씩 시작해서 하루 종일 업무를 봐요. 그다음에 또 다른 더비 업무를 보고 저는 근데 체인지그라운드에서 월급을 받지 않아요. 우리 직원들은 이거 하면은 기본급의 세 배 정도를 받습니다. 오늘 일하면은. 저는 뭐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여기 와서 일을 하는데 돈을 받지 않는데 남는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큰 추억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사인을 해주고 사진을 찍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더 모욕적인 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나 가끔 이상한 책, 그러니까 아무 책이나 갖고 와서 저한테 사인해달라는 게 되게 웃겨요. 저는요 그게. 사실 그게 되게 정신 나간 행동이거든요. 왜 남의 책에 사인을 해달라 그래요? 그거 내 책도 아닌데. 듣고 보면 그렇죠? 그냥 그게, 그게 여러분이 그게 예의가 없는 거예요. 최소한 예의가 없는 거. 종이를 갖고 오거나 아니면 이제 최소한 설명을 해야죠. 진짜 제가 종이를 구해보려고 했는데 없었고 그런 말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다 해준 그 사인 받아서 뭐하게 남의 책이에요 그거요. 예? 뭐하게요? 그러니까 모욕은 내가 느끼고 있어, 고 작가님이랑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나중에 그 우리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댓글이 맨날 떠요. 이제 신박사 티비나 아주 멀쩡한 영상에 이제 여러분들이 맨날 쓰는 댓글이 있어요. 이런 영상에 싫어요 찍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지? 그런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영상 뜨면은 딱 들어와서 모든 걸 싫어요를 누르고 가요. 왜냐하면 싫어요가 동시에 갑자기 영에 딱 쭈르륵 하나씩 다 늘어요, 그냥요. 그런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걸로 우리한테 데미지를 줄 수도 없고 왜? 너무 안타깝지만 우리의 대부분의 무, 우리가 뭐 하는 비즈니스 모델은 무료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책이 지금 가장 큰 사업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좋은 책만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사보면 결국 손해예요. 그 책을 읽는 사람은요. 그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고 모든 거에 떳떳할 수 있는 실력이에요. 그게 논리예요, 여러분. 그냥 무조건 우리가 최고예요 그런 게 아니라 그게 논리라고요, 논리. 사랑은 뭐다? 계좌다예요. 근데 여러분을 사랑하는 만큼 김밥도 사주고 샌드위치도 사주고 초콜릿도 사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진짜 그런 젊은 꼰대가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아요. 논리가 없이 그냥 자기만 옳고 그냥 그럴듯한 어디서 궤변만 늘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젊은 꼰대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논리적으로 사고하시면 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아셨죠?